나이가 들수록 가장 커지는 고민, 어떤 것들을 고민하고 계시나요? 대부분 걷기 힘들어지는 관절과 금방 있었던 일도 잊어버리는 인지력 저하를 고민합니다. 관절이 약해져서 움직임이 줄어들면 신체 활동이 부족해지고 그로 인해 뇌 자극이 감소하면서 인지능력 저하까지 이어지는데요. 반대로 인지능력이 떨어져서 활동 의지가 감소하면 관절 사용이 줄어들어서 근육과 연골이 약화되고 관절 기능이 저하되면서 만성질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는 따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찾아오게 되기 때문에 동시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고령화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관절 질환과 치매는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인지력 저하와 관절 퇴행은 40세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짧은 영상인 숏폼이 유행하면서 청년 치매가 지난 10년간 4배 가까이 증가하고 앞으로는 청년 치매 수치가 10배, 20배로 빠르게 증가할 전망이 있을 정도로 심각한 인지능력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골관절염을 단순한 신체 질환이 아니라 우울감, 무력감, 사회적 고립까지 유발하는 복합질환으로 정의할 정도로 관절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언급하는데요. 관절 건강 악화로 인해 발생되는 인지기능 장애 역시 기억, 판단, 언어, 집중력 저하 등으로 일상 수행 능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킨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도록 몸을 움직이는 엔진 관절과 삶을 이끄는 내비게이션 인지력을 동시에 케어해 줄 수 있는 사임당 화장품의 심미보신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가 새롭게 출시되는데요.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에는 관절 속 사각지대까지 해결하는 최고의 명약 데커신이 함유되어 있어 어떠한 영양제를 복용해도 통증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분들의 70%도 데커신을 복용한 후 효과를 봤다는 임상까지 있을 정도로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커신은 100% 국내산 참당귀 추출 분말을 주정 추출을 통해서 귀한 성분만을 추출한 고농축 기능성 원료인데요. 참당귀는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서 각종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한의학에서는 효자 성분으로 불리는 귀한 약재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당귀를 원물로서 섭취하거나 한약방에서 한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실 때 데커신을 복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쉽지만 한약을 달여서 얻을 수 있는 데커신은 불과 19mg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데커신으로서의 기능을 톡톡히 보기 위해서는 건강기능식품 마크와 함께 데커신이 100.8mg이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필수인데요. 심미보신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에는 데커신 함량이 100% 충족되어서 1차로 염증 유발 물질을 차단시키고 염증 억제세포의 사멸을 방어하는 소염작용, 2차로 통증 전달 경로에 관여하여 빠르고 강력하게 통증을 억제시키는 진통 억제작용. 3차로 연골을 분해하는 효소의 생성을 억제해서 건강하게 연골을 유지시켜주는 연골 보호작용이 관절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관절이 악화되면 동시에 안 좋아지는 인지능력을 개선시켜주는 이중기능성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데커신은 인지능력 저하와 치매 발병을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의 응집을 억제하고 뇌신경세포의 손상을 막아주어 두뇌 인지 개선 능력을 개선시켜주고 치매 발병을 막아주게 됩니다. 이 외에도 혈행순환과 함께 우울 증상 개선 효과도 있다고 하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에는 뇌 영양제로 각광을 받고 있는 포스파티딜세린이 추가되게 되는데요. 포스파티딜세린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로서 특히 뇌세포막의 약 10에서 20%를 차지하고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과 영양을 수송해주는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포스파티딜세린의 효능을 요약하면 뇌세포막을 안정화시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 신경 전달 물질의 전달을 원활하게 해서 집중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해서 노화를 방지하고 단어가 생각이 나질 않는 등의 인지력 저하를 개선시키는 다양한 효능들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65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포스파티딜세린을 12주간 섭취한 결과 이름과 얼굴 인식 능력이 3%에서 4%로 상승, 학습 및 인지력이 67%에서 78%로 상승, 안면 인식 능력이 33%에서 41%로 상승하는 유의미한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었습니다. 포스파티딜세린은 나이가 들수록 체내 합성 능력이 떨어지면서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포스파티딜세린을 별도로 외부로부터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이 외에도 인지력 강화를 위해 연결고리로 이어진 관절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다양한 성분들이 동시에 함유되어 있는데요. 먼저 모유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N아세틸글루코사민입니다. 글루코사민은 연골의 주성분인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닳아서 없어진 연골의 틈을 채워주는 부품 역할을 해서 연골 강화와 촉촉하고 부드러운 윤활제 역할을 해서 뻣뻣하고 소리나는 관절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관절이 안 좋은 분들에게 유명한 초록잎 홍합분말은 해양의 오메가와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과 인대, 근육의 마찰과 열감 완화에 도움을 줘서 관절을 지탱해 줄 수 있게 해주고 단백질, 타우린, 아연 등이 함유된 꼬막 분말은 운동 부족이나 활동이 적은 분들에게 효과적인데 이유는 근육과 연골 주변의 조직이 약해지면서 조직 회복과 피로 회복을 도와주어 뼈 건강을 채워줄 수 있는 칼슘 보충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정리하면 관절에 문제가 생긴 부분을 채우고 윤활 역할을 해주는 N아세틸글루코사민과 관절과 연결되어 있는 인대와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초록잎 홍합분말, 그리고 뼈 자체를 강화시키는 꼬막 분말이 1차적으로 관절 건강을 지켜주고, 이미 관절 악화가 진행 중인 40대 이상의 경우 데커신으로 통증 감소를 시켜 관절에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관절 연골이 닳아서 염증 매개 물질이 발생하면 그 염증들이 혈관을 통해 이동하면서 각종 질환들을 겪게 되는데요. 이 염증이 뇌까지 이동하면서 손상을 일으키게 하기 전에 데커신과 포스파티딜세린으로 미리 뇌 건강까지 지켜줄 수 있게 됩니다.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는 무릎, 허리 등 관절 뻣뻣함이나 불편함이 있는 분, 나이가 들면서 걷기, 활동에 부담을 느끼는 중장년층, 관절 통증이 있는 분, 폐경 이후의 여성, 금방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이 나질 않는 분, 집중력이 떨어져 일상 및 업무 효율이 낮아진 분, 머릿속에는 있는데 단어가 입 밖으로 안 나오는 분, 치매 예방 및 개선이 필요한 분 모두 추천드립니다. 관절 영양제와 뇌 영양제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방법, 관절케어 앤 인지개선 플러스로 걸음은 가볍게, 머리는 선명하게 건강한 삶을 즐기세요. 감사합니다.